I lost my passport the road. Yeah, so I need to go to Windhoek to get the new emergency passport. Thank you. 일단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강철지구 촬영차 나미비아로 왔습니다. 촬영하는 중간에 제가 여권을 잃어버렸어요. 어디서 잃어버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원래 잠비아에서 촬영이 종료되고 국경을 넘어야 되는 거죠. 여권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여권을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혼자 나미비아에 남게 됐습니다. 팀은 잠비아로 넘어갔고 이제 저는 나미비아에서 남아서 버스를 타고 빈트후크로 돌아가야 되는 그 긴급 여권이 나올 때까지 거의 한 10일에서 한 12일 정도 나미비아에서 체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와씨, 모래바닥이라 가지고 캐리어가 잘 안 끌린다. 와씨, 혼자 여행하는 또 낭만이 있는 것 같네요. 여행은 아니지만 캐리어와 함께. Yes, 가보자고. 저는 뭐가 엄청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나미비아는 도심 도심별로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도 잘 터지고 주유소나 뭐 마트, 상가 이런 것도 엄청 잘 형성돼 있고 여기 보면 고속도로 터미널도 있습니다. 예, 상당하네요. 아, 그 사람 사는 곳은 결국엔 그래도 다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예, 아무리 아프리카라도. 빈트후크 가는 줄이 엄청 긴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네요. How much?
500. Yeah,
thank you. 일단 코디님 티켓 끊었습니다. 따라라 따라 따라라 따라. 아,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그래도 빈트후크로 돌아가는 버스를 무사히 탔다. 아, 근데 생각보다 자리가 널널한데요?
그래요?
응.
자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코디님 괜찮으세요? 얼굴로 말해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버스 타고 아마 16시간 예상합니다. 1300km 정도. 1300km. 네.
여러분, 신분증 잘 챙기셔야 됩니다. 여권이고 뭐고 다 잘 챙기시고 몸에 스티커로 붙여놓든지 아니면 가방 깊숙한 데 넣어놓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둘 다 이렇게 된 게 <laughs> 신분증이 없어서 이래 됐거든요. 그 조만한 거 뭐라고 뭐 별거 아니라 생각하지만 그쵸, 종이 쪼가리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체감을 해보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종이 쪼가리 그거.
예, 빅토리아 폭포도 못 갔고요. 예. 뭐 또 이 버스를 또 16시간 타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색다른 경험이긴 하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피코디님? <laughs> 예. 이 언제 또 이 16시간 타보겠습니까? 좋아. 재밌겠다. 체크 포인트에서 지금 짐 검사한다고. 짐 검사 아니고 아이디 검사. 큰일 났습니다. I lost my passport. Yes, I need to go to then Windhoek to get the new emergency passport. Thank you. 뒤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뒷자리로 살짝 옮겼어요. 의자가 생각보다 넓어요. 편안합니다. 밖에 보면은 아프리카 사폴 코끼리 지나가다 보면 코끼리도 있어. 방금 코끼리 있어요. 아, 좀 마실 건 한 개 사야 돼. 물이 최고인 것 같은데? 시원한 물 하나 사야겠다. 오렌지 주스?
치킨버거 하나 먹고 판타도 한 개 사고 휴게소에서 쫙 뭐랄까 그 충전 아닌 충전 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 근데 입술이 뭘 보랐노? 괜찮은 거 맞나 이거? 이제 한 4시간 달렸고 딱 한 4분의 1 온 것 같습니다. 야, 이거 근데 재밌습니다. 이거 또 타면은 사파리 하는 거랑 똑같아. 보면은 지나가다 보면 찍지는 못했는데 코끼리 그룹 그냥 막 지나다니고요. 아직 뭐 길이는 못 봤지만 잘만 보면 진짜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대박이야. 뭐랄까 이게 진정한 road trip 아니겠습니까? 해지니까 다 온 것 같지? 아직 12시간 남았다.
Him or her that you are coming to. He is the father already. Hey. Tell him, but here is quiet now. You can talk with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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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이상한데? 와, 아, 무릎 작살난 것 같은데. 와. 이 스티커 있어야 짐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짐 한번 찾아보자. 네, 아, here also two package.
Take your thing, you get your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아, 살아서 돌아왔다. <laughs> 버스 안에서 죽는 줄 알았다.
해냈어요.
아, 해냈다. 야, 18시간 가능한 거구나. 야, 딱 시간 맞춰서 도착한 6시. 아, 16시간? 와. 2시에 출발했으니까 딱 16시간. 야, 이 사람들 근데 진짜 아무렇지 않게 대단하시다.
Ludwigsdorf. 살았다.